예, 안녕하세요. 스페이드 플러스입니다. 이번 주에 스페이드플러스 경마 분석 앱의 새로운 버전이 나와서 그 버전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나온 버전이 프로그램 정보를 보면은 5.03입니다. 제가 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5.01을 올렸는데 그게 지금 작은 스마트폰, 그러니까 화면이 작은 데서는 이 메뉴가 다 안 나오게 돼서 잘 안 보여서 제가 이 공지하고 사용권 구매를 하나로 묶어서 조금 크기를 줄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웬만한 화면이면 메뉴가 다 보일 걸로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 새 버전의 지금 가장 특징은 기존에는 각 그 출마표니 과거 성적이니 차트들이 각각 한 화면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크게 화면을 요 메인 메뉴하고 그 다음에 출마표 화면하고, 그러니까 출마표를 누르면 표로 볼 수 있는 화면들, 그러니까 출마표, 체중 입력 화면, 경주마 정보 화면, 과거 성적 화면, 그리고 예상보기, 요거를 한 화면에 보게 했고요. 그 다음에 차트 분석을 누르면은 기존에 보던 버전 기록 화면, 최종반 기록 화면, 그 다음에 최종반 평균, 종반지수, 차트 화면, 그 다음에 체중 차트, 그 다음에 기존에 기수하고 거리 차트가 있었는데 그거는 볼 필요가 없어서 제가 뺐고요. 그 다음에 차트 설정 화면, 이렇게 해서 한 화면, 그리고 두 화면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보던 공지, 그죠? 지금 제가 올리는 공지, 그 다음에 사용권 구매, 그리고 홈페이지 가는 이렇게 메뉴를 좀 단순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보면은 일단 출마표 분석은 표로 볼 수 있는 그런 화면이 하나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제일 앞에 화면, 최종 화면이고요. 그래서 크기를 줄이면은 물론 글씨 크기가 줄죠. 자, 그래서 이걸 키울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게 기존에 보던 출마표 화면이고, 여기서 체중 입력을 누르면 체중 입력 화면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경주마 정보를 누르면 기존에 출마표 2라고 돼 있었죠. 출마표 2라고 돼 있었던 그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과거 성적 화면을 누르면은 제가 좀 글자 수가 다 안 들어가서 작은 화면에 과거 성적을 그냥 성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경주마의 과거 성적을 볼 수 있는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예상보기를 누르면 제가 예상하는 그 내용이 나오고요. 그래서 한 화면에서 지금 표로 볼 수 있는 대부분의 걸 다 볼 수 있고요. 물론 요 위에 있는 요걸 탭이라, 그러니까 액션 바라 그러는데 안드로이드에서 액션 바에 있는 메뉴를 눌러도 되고 아니면 화면을 좌우로 스크롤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터치해서 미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밀면 경주마, 조금 제가 이게 컴퓨터에서 하는 거라 잘 안 되네, 그죠? 경주마로 가고 다시 끌면 잘 안 되네요, 그죠? 컴퓨터 화면이라, 그죠? 이런 식으로 좌우로 밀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죠? 자, 그래서 왼쪽 오른쪽으로 밀면은 화면이 움직이고요. 아니면 그냥 이걸로 위에 있는 액션 바에 있는 출마표 체중입력 경주마 성적 예상을 누르면 되고요. 자, 그래서 기존에 표로 볼 수 있는 것들은 다 한쪽 화면으로 몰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찬가지로 차트 분석을 가면은 기존에 보던 차트를 볼 수, 그러니까 그래프를 볼 수 있는 화면, 그죠? 보정기록, 초종반, 초종반 평균, 종반지수, 체중, 차트 설정 이런 거를 또 한 화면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초종반 누르면 초종반 나오고, 그다음 평균 지수 누르면 초종반 평균하고 종반 속도 지수가 나오고, 자, 체중 차트를 누르면 위에 부담 중량, 체중 변화. 자, 여기서는 또 경주마마다 체중을 다 봐야 되니까 기존에는 이게 좌우로 밀었는데 이번엔 위아래로 밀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잡아서 위로 가면은 그 다음 마필들, 그죠? 아니면 밑으로 내리면은 그 위에 마필들. 자, 요거는 그러니까 좌우로 밀면은, 그죠? 요 위에 메뉴가 바뀌는 거고, 체중 화면에서는 위아래로 눌러야 그 마필, 그 다음 마필 걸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차트 설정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라운굿을 빼고 싶으면 빼면은 보정비례 가면은 라운굿이 없어졌죠. 그죠? 차트 설정 누르고 라운굿을 누르면 다시 1번마가 나오겠죠. 그죠? 1번마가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차트 쪽을 또 하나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출마 분석, 차트 분석하고, 지금 새로 제가 하나 하는 게 웹 버전이라는 건데, 지금 요즘 스마트폰들이 크기가 갤럭시 노트 같은 건 5.5인치, 베가 6 같은 건 6인치, 그리고 지금 중국에서 막 7인치 화면의 스마트폰까지 나온다 그러죠? 그래서 지금 화면이 5.5인치 이상 되면은 사실은 이 앱으로 보는 것보다 웹 버전이 훨씬 더 보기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웹 버전을 누르면 뭐가 나오냐 하면은 지금 제가 이 뒤에서 보는, 그러니까 웹에서 돌리는 이 프로그램이 그대로 스마트폰에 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화면이요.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그죠? 자, 요 화면을 그대로 스마트폰에서 보는 겁니다. 근데 스마트폰 화면이 작으면은 보기가 힘든데 지금 이게 컴퓨터가 좀 느립니다. 실제 스마트폰에서 보면은 조금만 기다리면은 화면이 나오게 되죠. 지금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자, 그래서 스마트폰 화면이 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프로그램을 돌리는 게 이게 장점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체중 차트 같은 경우도 지금 웹 버전에서는 제가 거리하고 기수를 동시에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폰에는 이게 안 되는데 제가 물론 앞으로는 집어넣을 거지만 지금 당장 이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상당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나왔나요? 나오고 있나요? 시간이 좀 걸리네요. 근데 실제 스마트폰에서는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스마트폰을 PC에서 흉내내는 거기 때문에 조금 오래 걸리네요. 한 거의 30초 이상이 지나도 안 나오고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하여튼 저 웹 버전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스마트폰에 이 화면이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죠. 좀 기다려볼까요? 진짜 오래 걸리네요. 그죠? 아, 나왔네. 자, 이런 식으로 실제 뒤에 PC에서 보던 화면이 그대로 스마트폰에 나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스마트폰에서도 똑같이 저 웹 버전을 쓸 수 있습니다. 그죠? 물론 화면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죠? 요거를 스마트폰은 키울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화면이 작으니까 이런 식으로 키워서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차트를 자세히 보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그죠? 출마표를 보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키워서 볼 수 있고, 전체로 뭐 눈이 좋으신 분들은 뭐 줄여서 이렇게 봐도 대충은 보이겠죠. 자, 그래서 이 버전이 제가 보기에는 앱 버전보다는 훨씬 나아 보이고요. 그 대신 제가 돌아볼까요? 다시 메인 메뉴로 들어가 보면은 웹 버전 눌렀을 때 처음 웹 버전을 누르면 저는 화면이 바로 나왔지만 아마 로그인을 하라는 로그인 창이 뜰 겁니다. 그럼 로그인을 하는 창에서 여러분들의 Gmail 주소 있죠? 이메일 주소를 집어넣고 암호를 집어넣으면은 아까 그 화면이 뜨게 되죠. 자, 그래서 사용권 구매를 앱에서 하신 분들은 똑같은 이메일로 웹에 들어가시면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가 같은 주소를 쓰시면은 앱에서 구매하나 웹에서 구매하나 한 군데서만 구하면 양쪽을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는 뭐 사용설명서, 동영상 설명서, 공지 등을 제가 따로따로 매뉴얼 버튼을 만들어 놨었는데, 이번엔 그냥 공지니 사용설명서 이런 거를 그냥 제 홈페이지에 가서, 그러니까 이걸 누르면 또 오래 걸리죠. 자, 그래서 제 홈페이지에 가면은 여기 제 홈페이지인데 여기 이제 스마트폰 화면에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사용설명서, 동영상 설명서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 프로그램에 대한 예상 결과, 자, 프로그램의 예상 결과를 보면 뭐 서울에 지난주 성적을 보고 싶으면 서울에 6월 8일, 그죠? 8일날 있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지난주 성적이 어땠는지, 그죠? 성적을 다 보실 수 있죠? 그래서 11경주 중에 7경주가 오도복조로 말렸다. 자, 지난주에는 뭐 거의 인기마 경주에서 환수는 거의 될 수가 없었죠. 자, 그래서 이런 거를 똑같이 스마트폰에서 보는 거죠. 그래서 홈페이지에 가셔서 위로 가면은 여기 제가 PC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걸 그대로 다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메뉴를 제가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써보니까 이 새 버전이 사용하기가 훨씬 편한 것 같고요. 그 대신 문제는 옛날 버전의 스마트폰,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버전 2를 쓰시는 분들은 사용할 수가 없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버전을 보는 방법은, 자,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이 설정 화면이 있죠? 설정 화면이 여기는 안 있네요. 그죠? 네. 설정 화면 있죠? 어디 있나요? 설정 화면이 이건가요? 톱니바퀴처럼 대부분 생겼는데, 그죠? 이건 아닌 것 같네요. 그죠? 여기는 지금 PC 버전에 설정 화면이 없나요? 카메라. 그래서 저 설정 화면이 안 보이네. 그죠? 메시지 다음 이건가요? 이게 지금 스마트폰이랑 달라서 이것도 아니네요. 그죠? 아마 설정 화면이 없는 모양이네요. 그죠? 여기는요. 예. 설정 화면이 없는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기존에 했던 스마트폰에서 설정 화면에 가면 제일 밑에 뭐 있죠? 휴대폰 정보라고 있죠? 거기 들어가면 안드로이드 버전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버전이 3.2부터 이 새로 나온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고요. 2점대는 돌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스마트폰, 새로운 버전의 스마트폰을 가진 분들은 지금 최근 나오는 스마트폰은 다 되는 거겠죠? 자, 새로운 버전 5.0.3 버전을 까시면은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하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동영상을 지금 만들었고 요거를 바로 제 홈페이지에 올릴 예정입니다. 자, 감사합니다.